A-WEB 카르텔, 전 세계 선거 조작 네트워크 본산지 한국. 전 세계 개발도상국에서 발생한 일련의 부정선거 사건들이 하나의 조직적 패턴을 보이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한국 중앙선관위가 설립한 A-WEB과 미국 USAID 간의 의혹스러운 협력 구조가 존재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MBC는 이러한 명백한 사실들을 음모론으로 치부하며 국민을 기만하고 있다. MBC는 모스탄 대사의 발언 중 supporting과 coordinating을 단순히 자금 지원으로만 해석하며 A-WEB이 USAID로부터 직접적인 펀딩을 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연결고리가 없다고 주장한다. 이는 영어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무지의 소산이다. 실제로 2014년 5월 김용희 A-WEB 사무총장과 USAID는 공식 MOU를 체결했으며 그 내용에는 ICT 자동화 투표 훈련 제공과 전자 개표 기기를 포함한 선거 장비 도입 협력이 명시되어 있다. 현재까지도 A-WEB 홈페이지 하단에는 USAID 로고가 게재되어 있으며 USAID의 2017년과 2019년 민주주의 거버넌스 프로그래밍 안내서에는 A-WEB를 협력기관으로 명시하고 있다. 사실관계를 냉정히 살펴보자. 미루시스템즈가 A-WEB를 통해 진출한 국가들에서 벌어진 선거 참사는 가히 충격적이다. 2018년 이라크에서는 전자투표 결과와 수개표 결과가 무려 12배까지 차이를 보였다. 이는 단순한 오차가 아니라 조작의 명백한 증거다. 국제적 망신을 당한 이라크 당국은 결국 전체 선거를 무효화하고 수개표로 재선거를 실시했다. 콩고 민주공화국에서도 유사한 참사가 벌어졌다. 파이낸셜 타임스가 독자 입수한 원본 데이터와 가톨릭교회 선거감시단 CENCO, Congo's Catholic Church Election Monitoring Team의 현장 집계를 대조한 결과 선관위 발표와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왔다. 미국은 즉각 콩고 선관위원장과 관료들에게 제재를 가했다. 키르기스탄 역시 부정선거 논란으로 대통령이 사임하는 사태까지 벌어졌다. 더욱 놀라운 것은 지정학적 배치다. 미루시스템즈가 투입된 키르기스탄은 중국 바로 옆 일대일로의 핵심 거점이고 이라크와 콩고 역시 중국의 전략적 요충지다. 이는 우연의 일치치고는 너무나 정교한 배치가 아닌가.
모스탄 대사가 중국 공산당과 미국 좌파가 USAID를 통해 A-WEB를 조율하고 지원하고 있다고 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 문재인 정부 시절의 정황은 더욱 의심스럽다. 당시 선관위 보안 점검을 담당한 업체가 문재인 후원 기업이었고 그 업체의 보안 수준은 비밀번호가 1234였다는 충격적 사실까지 드러났다. A-WEB 초대 사무총장 김용희는 미루시스템즈와의 유착 의혹으로 수사를 받았지만 문재인 정부 검찰은 무혐의 처분을 내렸다. 김대년 전 사무총장마저 A-WEB 설립 취지와 달리 특정 업체 편들기에 치우쳐 외교 분쟁까지 야기했다며 내부 고발에 나섰다. 트럼프가 USAID를 급진적인 미치광이들이 운영하는 범죄 조직이라 규정하고 해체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일론 머스크 역시 USAID를 criminal organization, 범죄 조직이라 단언했다. 이들은 하마스 지원, 코로나19 기능 획득 연구 자금 지원, 카멜라 해리스 관련 부패 사건에 8억 달러 투입 등 온갖 범죄적 행위에 연루되어 있다. 모스탄 대사가 한국의 중앙선관위를 같은 표현으로 지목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감사원은 A-WEB 법인 허가 절차도 받지 않고 6년간 활동했다고 지적했다. 권미혁 더불어민주당 의원조차 선관위 전현직 직원이 업체와 관계를 맺고 거래한 것은 조직적 범죄의 혐의가 짙다고 인정했다. 심지어 미루시스템즈는 2016년 아르헨티나 정부로부터 보안상 허점이 있다며 사업 진행을 중단당한 전력도 있다. 이제 진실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다. 전 세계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선거 조작 카르텔의 실체가 바로 AWEB이며 한국이 그 전초기지 역할을 해왔다는 충격적 현실 말이다. MBC의 거짓 선동으로는 더 이상 이 진실을 가릴 수 없다. 국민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그리고 행동하십시오. 더 이상 빨갱이들이 나라를 망치는 일을 멈추도록 강력한 회초리를 들어주십시오. 리셋 코리아.